그룹 피프티피프티가 소속사 어트랙트를 상대로 법적 다툼을 이어가기로 했다. 법원은 최근 피프티피프티가 소속사와의 전속계약 효력을 정지해달라며 낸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다. 피프티피프티의 내 멤버 키나, 세나, 시오, 아란의 법률 대리인인 법무법인 바른은 삼십 일 법원이 내린 기각 결정에 대해 즉시항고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다. 피프티피프티의 전속 계약 분쟁에서 피프티피프티 측 변호인단 구 열 명이 즉시항소 직후 소송에서 손을 떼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 사건은 피프티피프티 측에 큰 타격을 주었고 안성일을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. 이 사건의 배경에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. 워너뮤직 코리아의 압박. 워너뮤직 코리아는 피프티피프티의 전속 계약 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막대한 자원을 투입했습니다. 여기에는 피프티피프티 측 변호인단을 매수하려는 시도도 포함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피프티피프티 측 변호인단의 내부 갈등. 피프티피프티 측 변호인단은 워너뮤직 코리아의 압박에 대응하는 과정에서 내부 갈등을 겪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일부 변호인들은 워너뮤직 코리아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소송에서 손을 떼기로 결정했을 수 있습니다. 피프티 측은 전속 계약 분쟁을 치르면서 막대한 비용을 지출했습니다. 이러한 재정난으로 인해 피프티 측은 변호인단에게 충분한 비용을 지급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피프티피프티 측 변호인단 구 열 명이 즉시항소 직후 소송에서 손을 떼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사건은 피프티 측에 큰 타격을 주었고 안성일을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. 안성일을 공포로 몰아넣은 세력은 안성일을 공포로 몰아넣은 세력은 워너뮤직 코리아보다 더 큰 세력으로 추측됩니다. 이 세력은 워너뮤직 코리아를 넘어서 한국의 대중문화계를 장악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세력은 피프티의 전속 계약 분쟁을 통해 자신의 영향력을 과시하고 싶었을 것입니다. 또한 케이팝 업계의 갑질과 권력 남용에 대한 비판을 잠재우기 위한 목적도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.